가압류 신청 전에 채무자의 자산조사가 가능한가요? 가압류를 신청하기 전에는 채무자의 재산을 특정해야 하기 때문에 자산조사는 실질적으로 매우 중요하며 가능합니다. 법적으로 강제적인 조사를 하기 위해서는 민사소송법상 문서 제출 명령이나 재산 명시 절차 등을 활용해야 하지만 가압류 단계에서는 이러한 절차가 제한되므로 일반적으로는 채무자의 거래 내역, 부동산 등기부, 차량 등록 정보, 금융계좌 존재 여부 등에 대한 사실조회 신청을 통해 간접적인 확인이 이뤄집니다. 특히 주소지 관할의 등기소, 차량관리소, 세무서 등의 사실조회를 신청하거나 제삼자에 대한 정보 제공 요청을 통해 재산 여부를 파악할 수 있으며 경우에 따라 탐문조사나 공공정보 열람, 심지어는 민사소송 제기 후 강제집행을 전제로 한 사전적 절차로 자산을 식별하는 전략이 사용됩니다. 따라서 실무에서는 가압류 신청 전에 어느 정도 자산조사가 가능하며 이를 토대로 보전처분의 대상 재산을 구체적으로 특정해야 법원이 가압류를 인용할 수 있습니다.